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게임 블록체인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오아시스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아시스는 최근 일본 최대 금융 대기업인 에스비아이 홀딩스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게임 블록체인 생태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아시스의 주요 개발사인 더블점프 도쿄가 천만 달러 이상의 투자를 유치하면서 오아시스 생태계의 성장과 확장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파트너십과 자금 조달은 오아시스 코인의 유동성을 강화하고 글로벌 게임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아시스 코인은 게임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설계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오아시스는 게임 개발자에게 보다 효율적이고 확장 가능한 블록체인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특히 세가와 유비소프트와 같은 대형 게임 회사들이 오아시스의 검증자로 참여하고 있어서 기술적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호재에도 현물 매매는 보유하면서 오직 상승만을 기다려야 하는 답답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 선물 거래는 상승과 하락을 모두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에 대응하는 능력만 있다면 여러분도 성공적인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선물 거래를 경험해보지 못하셨나요? 시장의 상승과 하락 모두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선물 거래는 그동안 놓쳤던 기회를 새로운 가능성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리스크 관리 없이 성공적인 투자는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선물 거래를 통해 더 넓은 투자 전략을 세워왔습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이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선물 거래에 호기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채널 정보를 통해 문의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성심성의껏 안내드립니다. 문의 이벤트도 진행 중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